안녕하세요. Auto Driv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와 모빌리티의 미래를 가장 먼저 전해드리는 곳. 오늘도 흥미로운 신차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2026년형 그랜드 하이밴입니다. 단순히 사람이나 짐을 나르는 상용차 개념을 넘어서 가족, 비즈니스, 라이프스타일까지 아우르는 다목적 차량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외관을 보면 이 차는 단번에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통적인 박스형 밴의 실용적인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매끄러운 곡선과 깔끔한 면 처리로 세련된 이미지를 구현했죠. 전면부는 좌우로 길게 뻗은 LED 라이트 바와 간결한 그릴 디자인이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전기차 버전에서는 공기역학적인 요소가 더욱 강조되어 현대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측면은 넓은 슬라이딩 도어와 안정적인 비율로 실용성을 살리면서도 단조롭지 않게 표현했고, 후면의 수직형 테일램프는 야간에도 개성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전통적인 밴과는 차원이 다른 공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현대의 최신 SUV에서 영감을 얻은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현대적이며 운전자 중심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기능만 담은 실내가 아니라 부드러운 소재와 정교한 마감, 직관적인 조작계가 조화를 이루며 승용차 못지않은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좌석 배치는 다양한 구성을 선택할 수 있어 기본 2열 구조에서부터 대형 그룹을 위한 다인승 구성까지 폭넓게 대응합니다. 특히 상위 트림에서는 각 열마다 USB 충전 포트, 독립적인 공조장치, 리클라이닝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다양하게 준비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도 제공되지만 핵심은 전기차 버전입니다. 현대차가 집중 투자하고 있는 전동화 기술이 그대로 녹아있어 정숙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은 물론 무공해 주행과 유지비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와 강력한 토크는 많은 인원이나 화물을 싣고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며 도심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주행에도 충분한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대형 밴을 운전할 때 가장 큰 부담은 크기인데 현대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이를 해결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까지 다양한 기술이 적용되어 초보자도 자신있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 큰 차를 다룰 때 큰 도움을 주고 반자율 주행 기능은 장거리 이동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실용성은 그랜드 하이 밴의 핵심 가치입니다. 넓고 평평한 적재 공간은 짐을 싣고 내리기 편리하고 낮은 플로어 설계 덕분에 작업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동시에 승객용 모델은 이러한 구조 덕분에 더 넓고 개방감 있는 실내를 누릴 수 있습니다.
즉, 상용차로도, 가족 차량으로도, 심지어 캠핑카로 개조하기에도 완벽한 기반이 되는 셈입니다. 또한 최신 connected car 기술이 적용되어 스마트폰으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거나 원격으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버전에서는 충전 상태나 주행 가능 거리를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인식, 스마트폰 연동, 차량 내 와이파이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지원합니다. 덕분에 장거리 이동 중에도 탑승자들은 엔터테인먼트나 업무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랜드 하이 밴이 흥미로운 이유는 단순한 기능 때문이 아닙니다. 이 차가 보여주는 건 밴의 새로운 정의입니다. 지금까지 밴은 단순히 일을 위한 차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현대는 그 틀을 깨고 있습니다. 이 차는 비즈니스 셔틀, 가족용 로드 트립 차량, 라이프스타일 캠핑카, 그리고 상업용 물류 차량까지 다양하게 변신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의 모델로도 수많은 역할을 소화할 수 있죠. 2026년 자동차 산업은 전동화와 스마트 모빌리티로 빠르게 재편될 것입니다. 그랜드 하이 밴은 그 변화 속에서 실용차 또한 얼마나 세련되고 매력적으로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공간과 효율성만이 아니라 디자인, 안전, 기술, 그리고 친환경성까지 담아낸 이 차는 현대차가 지향하는 미래의 방향성을 잘 보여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현대 그랜드 하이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가족용 차량으로 생각해볼 만한가요? 아니면 비즈니스 용도로 더 끌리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Auto Drive에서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